반갑다 얘들아, 코르가즘이야. 오늘 일월 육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사 분을 지나고 있는데 어제 새벽에 난리였지. 에프오엠씨에서 금리가 빠르게 인상될 것 같다 예고하면서 긴축 우려가 부상이 되면서 가상화폐는 물론이고 나스닥도 아예 그냥 바닥을 찍었어. 현물한 애들은 그래도 괜찮아. 코인 개수가 어디 안 가잖아. 그냥 평단이 낮아질 뿐. 다만 선물하는 애들은 청산을 당하니까 내가 오십을 넣든 오억을 넣든 청산은 끝이야. 죽었다 깨도 찾을 수 없어. 그러니까 항상 소액으로 저배율로 하라고 내가 맨날 말하는 거고, 이럴 때 지금 이미 비트가 오천사백 선을 유지하면서 더 깨질 수도 있어. 이 부분은 오늘 바닥이 오천이백구십까지 찍고 약간 반등하고 지금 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미 추세가 하락이라서 여기 업비트상에서는 십이월 사일날 있었던 하락의 폭이 여기 오천육백으로 나와 있거든. 근데 바이낸스상에서는 거의 오천, 오천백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이 아래 저점을 터치할 수 있다. 충분히. 오케이? 이 아래 저점을 바이낸스 기준상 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며칠 보고 하루 이틀 보고 추가 매수를 담으면 좋을 것 같아. 아니면 확실하게 반등의 구간에서 담아도 되고. 지금 봐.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미 벗어나고 하방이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크게 들어왔지. 오늘 다른 날에 비해서 거래량은 좀 많이 들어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보고 조심스럽게 분할 매수하는 게 좋다. 물론 불장이 오기 전에 항상 이렇게 비트를 한번 빼서 모든 청산을 다 시킨단 말이야. 롱이든 숏이든. 지금은 롱은 이미 청산이 당했을 거고 며칠 뒤에 숏이 다 청산 당할 거야. 깔끔하게. 그러고 나서 확 올린단 말이지. 중간에 매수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 부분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현재 보유하는 종목들은 잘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어. 뭐 그렇게 심각한 거 아니니까. 우리 정회원방에서는 이미 사인이 나갔어. 현금 확보하실 분들은 더 이상 매수하지 마시고 그대로 현금 확보해서 가지고 유지하시면 됩니다. 며칠 전에 얘기했던 거야. 오케이? 이런 브리핑들, 그리고 현금 확보 못하신 분들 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 이런 브리핑들 받고 싶으면 아래 번호로 숫자 남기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오늘 아침에 수익이야. 이백칠십사 퍼센트 비트 숏 이백칠십오 퍼센트 십오만 원 십팔만 원 걸어가지고 사십만 원 벌었네. 이런 거 양방향으로 먹을 수 있고 위로도 먹을 수 있고 아래도 먹을 수 있게 이러려고 선물방을 유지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 잘들 먹었으면 좋겠어. 모두 다. 이런 거 먹고 싶으면 아래 번호로 숫자 남겨. 내가 직접 전화할게. 오늘은 여기까지.